첫 출근하던 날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첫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갔고 부모님 용돈에 월세까지 내고 나니 단 이 주 만에 통장에 남은 건 고작 오만 원뿐이었어요. 그런데 마침 회사에서 동기들끼리 따로 모이자는 분위기가 생겼고 돈 없는 입장에서 괜히 눈치만 보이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 한마디 꺼내기도 어려웠죠. 그때 제가 선택했던 방법이 바로 휴대폰 소액 결제를 이용한 현금화였습니다. 생전 처음 들어보는 방식이라 반신반의했지만 막상 해보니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당시에도 야식은 주로 배달앱으로 휴대폰 소액 결제를 통해 해결했었는데 그처럼 배달앱에서 휴대폰 소액 결제를 하듯 간단하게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하고 정식 등록된 매입 업체에 넘기기만 하면 끝이었어요. 신용 조회도 없고 까다로운 심사도 없이 단 오 분 만에 현금이 제 통장으로 입금됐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당일 대출이나 고금리 대출을 급하게 이용했다면 몇 달 뒤엔 감당 안 되는 이자와 연체로 더 큰 빚을 떠안고 있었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급한 상황이 생기면 가장 먼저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를 떠올리게 됩니다. 이건 비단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카드 한도를 다 써버리신 분들, 신용점수 문제로 대출이 어려운 분들, 예기치 못한 현금 지출이 생긴 자영업자들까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으로 급한 상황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남몰래 빠르게 신용도에 영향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바로 그게 휴대폰 소액 결제를 활용한 현금화입니다. 여러분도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이 방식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무리 없이 넘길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준비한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등장한 모든 정보의 출처는 고정 댓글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고, 저는 앞으로도 실속 있는 이야기만 엄선해 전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